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햄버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함부구입니다. 오늘은 그렇게나 많은 분들이 기원했던 버거킹의 트러플 머쉬룸 와퍼가 재출시해서 찾아와 봤습니다. 사실 작년에 한번 나왔었는데 그때는 트러플 향도 안 나고 너무 맛없어가지고 욕만 잔뜩 처먹고 쏙 들어갔었습니다. 이번엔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버섯 두 배로 들어간 딥 트러플 머쉬룸 더블로 먹겠습니다. 받자마자 기대가 된 게 포장지에서부터 트러플 냄새가 났어요. 작년 재출시 버전은 소스가 너무 적어서 별로였거든요. 두 배 많은 버전이긴 하지만 소스도 버섯도 풍부했습니다. 단면이 궁금해서 잘라봤습니다. 딱 봐도 소스가 엄청 많아 보이죠? 드디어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했습니다. 안에 내용물은 양상추, 버섯, 양파, 트러플 소스, 패티 두 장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처음엔 저 까만 버섯이 목이버섯인가 했는데 포토벨로 버섯 같았고요. 패티는 와퍼 패티였습니다. 단면만 봐도 촉촉함이 느껴지는 게 보이시나요? 저 솔직히 버거킹 안티팬으로서 항상 버거킹 욕만 했었는데 이번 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버거킹 햄버거 먹으면서 항상 돈 아깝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엔 아니었어요. 진짜 좋았던 건 내용물이 풍부해서 식감이 너무 좋았고요. 버섯의 쫄깃쫄깃한 맛이 식감을 더해주고 트러플 오일이 확실히 나야 트러플 이러는데 먹는 내내 만족스러움밖에 없었습니다. 아, 버거킹을 칭찬하는 날이 올 줄이야. 드디어 왔니? 나야 트러플.